다른 사람 처음 보네.
귀여워.
인사해줘.
뭐야?
아, 그래서 다른 사람 이 사람 이렇게 하는 거야, 덕분에?
아, 오케이.
아, 모르겠다.
오케이.
내가 모르겠다.
개꿀잼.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팔에 알배기 안 좋아할 것 같아.
야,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렇게 하는 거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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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니네.
요시는 왜 안 올라가?
어, 몰라, 안 돼.
너 지금이야?
왜 나만 이래?
뭐야, 나, 뭐야, 나 이거 갑자기 왜 안 돼? 이거 갑자기 왜 안 돼?
안 돼.
음.
아, 너무 어려워.
잘 있어. 잘 있어.
귀여워.
아, 너무
아, 이거 개어려워.
아, 나 이거 자신 있어.
어려워.
나 이거 해보고 싶다.
나 이거 자신 있어.
해볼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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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뚱,
땅.
방해되니까 조용히 해주실래요?
뚱, 뚱,
오, 뭐야?
언제부터 꺼져 있던 거지?
뚱, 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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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이종수한테 맞춰서 간다고. 아, 네.
하나, 둘, 셋, 딱.
하나, 둘,
아, 씨.
여기서. 흔들어, 손 흔들어.
이건 아닌데.
그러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한테 맞춰.
둘, 셋, 딱. 아, 이게 바로 음악 재능충인가?
내 자기 투표로.
잘 잤어?
왜 저거 색깔
아, 이거.
줘봐, 저기 줘봐.
많으면 뭐야?
내가 다시 켜줄게. 다음. 내가 마피아고 있을게.
귀여워.
아, 끝났어.
아, 그, 아, 씨, 젠장.
줌바.
근데,
나, 나도 해볼래.
기다려봐. 다음 거 켜줄게.
아, 이 등 감사합니다.
여기.
뭐 어떻게 줘야 돼?
와, 이거 냥냥펀치다.
아, 이렇게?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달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기다려, 노래, 해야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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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어, 야, 잘한다! 야, 잘한다!
땅, 땅.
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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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잘한다, 누구야?
야, 유정민 왜 잘해?
이정수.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진짜 박치는 아닌 것 같아.
아이고, 잠깐만.
두 번째가 누구야?
나 이거, 나 이거 약간 자신 있어.
아, 여기, 여기서 보니까 너네 귀엽다.
나 이거 자신 있어.
왜 이렇게 빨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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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또 제가 이겼어?
어,
아, 뭐야?
누가 정민이 너 경멸하는 눈빛.
한 번 더 할래?
나 살짝 부담스러워.
아니야. 어.
너가, 너가 일 피야, 유정민.
한 번 더 하자. 어이구.
빨리 했어, 돼. 딴, 딴, 이거, 딴, 딴.
똥.
뭐야? 개 재밌겠다.
우리 형 닮았다.
어, 커, 그거 말고. 어, 공장 있다. 오케이, thank you. 채민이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야, 귀엽다.
보조대로 따라야지.
아, 너무 어렵다.
구 분이다, 야. 야, 이 정도 다시 가져. 보이나? 미안해.
어, 군바, 군바가 이쁘니까.
보여? 보여? 보여?
저건 연맥 있는 거 아니야?
우와.
끝이야?
아, 네. 군바야.
바나 색깔이 덥다.
아, 나도 언제 일 등 하냐.
우와, 군바.
뭐야?
뭐야?
아, 윤호야?
아, 나 실수 너무 많이 했어.
나, 나
아유, 진짜.
근거가 있는 느낀 점. 그렇게 생각하면 돼.
시작해, 시작해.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붙는 거야.
문제가요, 이 책 안에서 그러니까 도 그걸 했으면 압생트는 과연, 아니, 그러니까 도우는 과연 압생트 때문에 그런 거냐 이런 거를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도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세부적으로 질문해도 되고 전체로 질문해도 되고 질문이 아니어도 그냥 느낀 점이 가만히 있잖아.
저 새끼 도망갔어.
학생들이 독후감을 쓰는 데 있어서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수준의 느낀 점 쓰는 거 학교에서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자기가 주장하는 바, 자기가 느낀 바를 설 풀어내는 데 있어서 자기의 부족한 점.